예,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조기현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아파트 매도 매수와 관련한 분쟁에 대해서 간단한 질문과 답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질문 살펴보겠습니다. 질문입니다. 23년 된 아파트 매매 후 인테리어해서 입주 한 달 만에 누수 발견되어 매도자에게 얘기하니 알아서 하라는 식으로 나오네요. 부동산에 연락해도 돈 한 푼 못 준다는 식으로 나오다가 240만원 중 240만원이 수리비인 것 같죠? 60만원만 주겠다고 해요. 소송하면 수리비를 다 받을 수 있나요? 자, 아파트 매수자가 오래된 아파트를 매도인으로부터 샀는데 누수가 발견되어서 이를 문제 삼는 과정으로 보입니다. 23년이나 된 아파트를 매매했다라는 것은 특정물에 대한 매매로 보이고, 특정물에 대한 매매 시 원칙적으로 목적물이 어떠한 성격과 능력을 갖췄는지 살펴보는 것은 매수자의 책임이라고 할 것입니다. 매도인이 누수 사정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악의적으로 이를 고지하지 않았다라는 특별한 사정을 입증하지 못하는 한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수리비를 청구해서 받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. 매도인이 도의적으로 60만원이라도 준다고 할 때 그걸 받는 것이 매수인 입장에서는 그나마 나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기본적으로 목적물에 대한 매매든 임대든 어떤 특정물에 대한 매매나 임대가 이루어질 경우에 이에 대한 하자 여부에 대해서 판단을 하는 것은 임차인이든 매수인이든 그 목적물을 사용하려고 하는 자에게 원칙적으로 책임이 있습니다. 매도인이나 임대인이 이를 악의적으로 숨기지 않는 이상 매도인이나 임대인에게 특정 목적물의 능력이 기대에 못 미친다는 이유로 문제를 삼기는 어렵고, 만약에 매도인이나 임대인에게 특정한 책임이 있다 하더라도 이에 대한 입증 책임은 소송을 거는 쪽에서 부담하게 되므로 쉽지 않은 소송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조기현 변호사입니다.